삼 달러짜리 주식이 주가 다섯 배 간다고 하면 말도 안 되는 소리 같지. 근데 월가가 지금 이 삼 달러짜리 주식을 조용히 쓸어 담고 있어. 뭔 소리냐고? 알려줄 테니까 일 분만 집중해봐. 월가 대형 펀드들이 이미 이 주식을 엄청 사고 있거든. 이천이십사 년 초 SEC 공시를 보니까 월가 기관들이 Guardforce AI 지에프에이라는 소형 AI 반도체 회사를 대량 매수했더라고. 주당 가격이 고작 삼 달러였는데 작년 대비 기관 보유 비율이 두 배로 늘었어. 기관들이 막 들어온다는 건 주가가 곧 오른다는 신호일 가능성이 크거든. 이 회사가 적자 기업인데도 AI 키워드 하나로 지난 일 년 동안 주가가 다섯 배 폭등했어. AI 저가주들이 ETF 자금에 타고 숨어 성장 중인 것도 이유야. 이천이십사 년 기준으로 신규 AI 이티에프만 여덟 개가 출범했는데 이 이티에프들의 삼에서 십 달러짜리 저가 AI 주식 비중이 평균 삼십 퍼센트 이상이더라고. ETF 자금은 한 번 들어오면 꾸준히 매수하면서 주가를 끌어올리는 힘이 있어. 이게 바로 ETF 효과야. 우리 같은 소액 투자자도 이 흐름에 올라탈 수 있다는 얘기지. 왜 아직도 싸냐고? 사람들은 다들 엔비디아나 테슬라 같은 대형주만 보거든. 이런 저가 에이아이주는 조용히 기관들이 먼저 사들이는 거야. ETF 매수 효과까지 더해지니까 우리가 따라 탈 시간이 얼마 안 남았다는 얘기지. 월가가 매수하고 있고 ETF 효과로 자금이 계속 들어오는 삼 달러짜리 AI 주식, GFAI 같은 종목들은 조만간 폭발할 가능성이 커. 작은 돈으로도 AI 열풍에 올라탈 수 있는 방법 다음에도 더 알려줄게. 매일마다 알려주는 미국 경제 지식 구독하고 다 같이 꼭 달러 부자 되자.